취재뒤끝 시작합니다. 옆에는 모든 선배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부러운 이종선 선배 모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인천투데이 이종선 기자입니다.
예. 네, 기자님. 서구의 한 사립학교에서 케이블 타이와 스테이플러 심이 발견됐다고요. 이게 비품실이 아니라 급식에서요.
네. 네, 바로 우리가 직접 먹는 그 급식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페이스북 그 학교 익명 페이지에 올라온 사진에 따르면요.
네.
한 학생이 좀 위생 좀 해결해 달라면서 이렇게 식판 위에 그 제육볶음 양념이 묻은 네, 그 케이블 타이를 찍었습니다.
네네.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 저는 이거 먹다가 이게 나왔으면 저는 밥맛이 뚝 떨어질 것 같네요.
네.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이런. 아, 좀.
보이시죠? 네. <laughs>
아, 씨, 아닌데, 좀.
네. 저러다가 이제 잇몸 다 나가죠.
진짜 위험한 상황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23일 날 이 사진 케이블 타이가 이제 발견이 됐는데, 그 전에는 이제 이전 9월 달에는 크게 논란까지 되진 않았지만 또 이제 스테이플러 심까지 박힌 채로, 이제 음식이 박힌 채로 급식이 나온 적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것도 네, 사진이 있는데 한번 보시고요.
아, 이것도 같은 학교예요?
네, 한번 자세히 보이시죠? 네, 같은 학교입니다.
아, 이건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 이게 전 사실 이렇게 크니까 발견된 거지 좀 작게 잘려 있었으면 그걸 그대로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스테이플러 심도 조금 해가지고 잘 안 보였었나 봐요.
아, 근데 그건 진짜 위험한데? 네.
네, 아무튼 깜짝 놀랐습니다.
아, 예.
저도 보고.
네, 그래서인지 이번에 <laughs> 학생들은 스테이플러 심도 나온 과거가 있으니 별로 놀라지 않은 눈치였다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 사진이 올라오자 이제 뭐 학생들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 댓글을 달았는데요.
네. 네. 네, 학생들과 또 학부모님들의 반응이 궁금해요.
네, 일단 뭐 몇몇 학생들은 이제 조롱 섞인 반응을 많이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야, 이제 콩나물로 채워지지 않는 아삭함을 이제 케이블 타이로 채운다. 뭐 이제 네, 급식이 진짜 뭐 같은 건 여전하다.
슬픈 댓글이다, 정말. 그쵸?
네, 내가 이제 급식 안 먹고 맨날 사 먹는다 이래서.
그건 졸업생의 말이었겠죠?
그리고 이제 네네.
방금.
그 뭐 이제 한 졸업생은 이제 야, 내가 학교 다닐 때는 급식에서 육각 너트가 나온 적이 있는데, 네, 그래 돌리는 거예요.
육각너트? 그거, 이거 볼트너트 할 때 그거요?
네, 그래서 많이 나아진 편이다 라면서 아주 자주 섞인 댓글을 남겼습니다.
아, 미쳤어. 예. 이거 웃기긴 웃긴데, 이게 좀 정말 위험한 상황들에 계속 노출돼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이 몇 년 동안.
그죠. 그리고 이게 사실 이 학교가 지난 8월에는 이제 부실급식 논란으로 또 이제 기사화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부실급식도 한번 사진 보시고요.
네, 저거를 고등학생들이 어떻게 먹고, 네, 공부를 합니까?
이게 힘을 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기사가 나가자 교육청에서는 지도 점검을 했다고 하셨고요.
네.
예. 근데 이제 그 당시에 교육청의 말은 이제 영양사가 이제 초임이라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좀 서투른 면이 있었던 것 같다. 그래서 많이 이제 알려주고 갔다. 앞으로도 계속 지켜보겠다. 지도 점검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나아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쵸.
이거는 근본적으로 어떤 학교 급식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관리감독 권한이 그러니까 지금 교육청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그럼 교육청하고의 통화에서는 또 어떻게 답변이 돌아왔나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교육청도 이제 인지하고 불시에 현장 점검을 나갔다고 하는데요. 일단 기사가 나간 뒤라서 얼마나 그 실효성이 있었는지 그런 건 의문이고요.
네. 그러니까요.
일단 지역 교육청 차원에서는 이제 기사가 나간 당일날 바로 이제 불시 점검을 했고, 다음 날에는 바로 이제 시교육청 차원에서 점검을 하러 나갔습니다.
네.
일단 학교 측의 대답은 이제 우리가 직접 조리한 제품에서 나온 게 아니라, 네, 이제 납품받은 제품 안에서 나온 거라서 이제 납품 업체를
네. 책임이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나요?
네, 조사하겠다. 약간 비슷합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겠는데, 네, 아무튼
네네. 아,
납품 업체를 아주 제대로 납품업체 따지겠다고 이렇게 말한 상태고요.
네.
네, 그래서 시교육청 차원에서도 납품업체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또 우리가 직접 납품업체에다가 뭐라 할 수 있는 권한은 없다 이런 식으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학교 차원이 학교가 실제로 어떤 개선책을 마련할지 좀 의문이긴 합니다.
그럼 약간의 책임 공방이 지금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죠? 학교와 그 이제 납품업체에 책임 공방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아, 예.
네.
근데 사실 그게 어디가 문제가 됐든 중요한 건 <laughs> 학생들이 케이블 타이를 먹을 뻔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죠? 그리고 아무리 납품 업체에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걸 또 관리하는 학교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급식을 제공하는 학교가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학교 차원에서든 그리고 이제 또 교육청 차원에서든 아주 좀 제대로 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참 이거 부실급식에 이물질에 학교 급식 체계 전반적으로 좀 돌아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네네.
네, 이종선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